아침 명상입니다. 해가 뜨기 시작하고 아침에 출근 준비하느라 분주하시지만 약간 몸을 움직여서 몸에 열을 내시고 이렇게 오늘도 확언합니다. 살면서 자꾸만 나를 다운시키려고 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나타난다면 이렇게 확언을 하십니다. 나는 나의 세상에 오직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그런 사람들이만 오도록 자신에게 확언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생각을 바꾸는 거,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나를 계속 막대하고 나에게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을 인생에 끌어당기니 그런 사람들은 배제하고 오직 나의 세상에서 나를 도와주고 지지하는 사람만 허락한다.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오도록 스스로에게 허락을 하십니다. 허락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오도록 무작위적인 창조를 하게 되면 여러분의 삶을 그 사람들이 망쳐놓으니 설사 가족이라도 나를 도와주고 지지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에게 오기 때문에 약간 떨어져 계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확언하십니다. 오늘의 달리기는 나는 나의 세상에서 오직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나는 나의 세상에서 오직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자, 그래서 도와주지 않던 사람도 이렇게 생각을 바꿈으로써 여러분의 삶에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전부 다 바뀌게 될 것입니다. 나는 나의 세상에서 오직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나는 나의 세상에서 오직 나를 도와주고 지지하는 사람만 허락한다. 나는 오직 나의 세상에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나는 오직 나의 세상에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나를 반대하는 사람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사람도 이 확언을 하면 전부 다 도와주고 지지하는 사람으로 바뀔 것이니 꼭 생각을 바꾸십시오. 기존의 여러분의 생각은 전부 다 잠재의식의 95%의 과거의 환경으로부터 부모, 학교, 잘못된 매스미디어, 종교나 이런 잘못된 사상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지금 뭔가 하지 못하는 두려움을 아주 꽉 잡고 있습니다. 이런 낮은 주파수 때의 진동수에 반응할 때 생각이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바꾸셔야지 높은 진동수대로 올라가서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이 잘 성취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교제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오직 지지하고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주고 도움을 주는 관계를 바꾸기 위해서는 생각을 다시 이렇게 바꿉니다. 나는 나의 세상에 오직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나는 오직 나의 세상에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자, 이렇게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어떤 사람들이 와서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고 그래도 그것을 허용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잠재의식에 있다가 그것이 진동수와 맞으면 주변 상황과 스파크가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의 내면의 진동을 생각으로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이 계속 원치 않는 상황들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원하는 상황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확언으로, 생각으로 계속 잠재의식에 무한 반복 꾸준히 지속하셔야 됩니다. 습관도 한번 무너지면은 다시 일으키기가 힘듭니다. 중요하게 자신에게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반드시 반드시 매일매일 하루라도 너무 많이, 많이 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실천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나는 나의 세상에 오직 나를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만 허락한다. 허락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